본 영상은 Marvelous Designer 십일 버전으로 제작되었습니다. Marvelous Designer 십 이하의 기존 영상은 유튜브 코리아 채널이 아닌 저희 마블러스 디자이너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tutorial 영상을 시작하시기 전에 마우스 세팅은 화면과 같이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라이브러리에 halter neck 드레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듈러 컨피규레이터의 기본 파일들을 이용할 것이라서 라이브러리 창을 modular 창으로 전환합니다. Woman 폴더에서 폴로, 그 다음에 raglan 스타일을 선택합니다. 여기에서 카라 패턴과 몸판 패턴 각 첫 번째 파일들을 불러옵니다. 윗카라 패턴 필요 없고 placket 패턴도 필요 없기 때문에 삭제합니다. 네크라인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추 필요 없기 때문에 단추 삭제합니다. Edit Pattern tool로 불필요한 내부 선분을 삭제하고 카라 패턴의 중심 라인에서 우클릭해서 컷을 합니다. 잘려나간 패턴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삭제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네크라인의 앞중심 길이 봉제합니다. Fabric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체의 패턴 선택 후에 Assign 버튼을 눌러서 새로운 fabric으로 적용합니다. 그리고 Delete Unused 클릭해서 불필요한 fabric들은 모두 삭제했습니다. 그리고 전체 패턴의 Particle Distance는 이십으로 제일 기본으로 수정을 해줬습니다. 네크라인부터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Edit Pattern tool로 불필요한 점을 삭제합니다. 그리고 네크라인을 라운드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각도를 살짝 높여주고 Edit Curve Point tool로 곡선으로 굴려줍니다. 이때 뒷중심 부분은 smooth하게 넘어가도록 여기가 각지지 않게 각지지 않도록 각도를 직각 라인으로 끝부분 직각이 되도록 편집을 해줍니다. 시뮬레이션 합니다.
현재 네크라인이 살짝 수직으로 서 있는데 네크라인을 완전히 몸에 밀착시키고 싶은 경우 각도를 조절합니다. 이렇게 각도를 조절해서 몸에 밀착시킨 다음 smooth한 커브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곡선을 수정합니다. 끝부분에 곡률을 높여서 각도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halter neck의 네크라인을 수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좁고 긴 패턴의 경우 particle distance를 십으로 해주시는 게 안정적으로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음 앞중심 트임 부분 수정하겠습니다. Edit Pattern Tool로 모서리점을 삭제합니다. 그리고 네크라인을 살짝 올려줬습니다. 그 다음에 앞뒤판의 옆선 부분을 수정을 하겠습니다. 먼저 이 앞판의 옆선 부분에 여유량이 많기 때문에 끝부분을 살짝 아래로 내려줍니다. 그 다음 옆에서 안쪽으로 살짝 이동해서 여유량을 줄여주겠습니다. 실루엣 조정을 위해서 Edit Curve Point Tool로 불필요한 곡선점 삭제 후에 나머지 여유량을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원하는 라인으로 수정 후 여전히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여유량이 남아있다면 이 부분은 Seam Tool로 잡아주시는 게 편리합니다. 투디 창에서 Seam Tool 선택해 주시고 브러쉬 사이즈를 확인합니다. 클릭하여서 해당 지점을 확인 후에 Seam Tool로 드래그하여서 여유량을 축소해 줍니다. Seam Tool로 너무 많은 수정을 할 경우에는 패턴이 왜곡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다시 리무브 All Seam을 하신 후에 다시금 seam 라인을 잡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앞부분 수정을 마쳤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 라인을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부분도 Edit Curve Point Tool로 불필요한 곡선점 수정 후에 라인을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판과 만나는 옆선 부분의 각도는 직각으로 맞춰주셔야 앞뒤판이 smooth하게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상체 부분의 라인을 모두 수정했습니다. 그 다음 Edit Pattern Tool로 앞뒤판 밑단 선택 후에 길이를 늘려줍니다.
옆선 부분에 여유량이 많기 때문에 허리 라인을 안쪽으로 이동하여서 여유량을 줄여보겠습니다. 이동하면서 엉덩이 라인이 많이 타이트하게 바뀌었는데요. 엉덩이 라인은 다시 라인을 수정해서 fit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Edit Curve Point tool로 여기서도 불필요한 점들은 삭제를 합니다. 엉덩이 라인을 늘리고 엉덩이에서 밑단으로 떨어지는 라인은 어느 정도 straight fit으로 맞춰줍니다. 이렇게 해서 엉덩이의 실루엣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몸판의 허리 라인을 기준으로 지금 많이 남아있는 여유량들을 다트 기능을 이용해서 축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디 창에서 dart tool을 선택합니다. 클릭, 드래그해서 다트를 생성합니다. 쓰리디 보기를 Opaque Surface 보기로 설정 후에 다트의 위치를 수정하겠습니다. 먼저 다트의 가장 넓은 부분은 의상의 허리 위치에 오도록 합니다. 다트의 세로 부분, 세로 중심은 bust point, bust point 점 위치에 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트의 끝은 bust point보다 살짝 아래까지 오도록 수정을 해줍니다. 다트들이 몸판의 가장 튀어나온 부분을 넘어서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트 재봉 후에 시뮬레이션 합니다. 뒷판에도 다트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Dart tool로 클릭 드래그하여 다트를 생성하고 다트의 위치를 잡습니다. 뒷판도 마찬가지로 다트의 가장 넓은 부분이 허리 위치에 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앞판과 같이 다트의 끝이 뒷판에서 가장 튀어나온 엉덩이를 넘어서지 않도록 합니다. 다트 재봉 후에 시뮬레이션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실루엣을 조정을 했습니다. 다트 생성 후에 다트의 끝부분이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트의 끝부분이 살짝 튀어나온 경우에는 Seam tool로 다트의 끝부분을 한 번씩 클릭하시고 시뮬레이션 클릭하고 네, 시뮬레이션 하시면 다트의 끝부분 튀어나온 부분이 매끈하게 수정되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홀터넥 드레스를 완성을 했고요. 완성 후에는 전체 particle distance를 십 또는 오로 변경해 주시기 바랍니다. Fabric 설정에서 타입을 벨벳으로, 컬러를 블랙 컬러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라이브러리에 있는 halter neck 드레스를 완성했습니다.